여러분, 그거 아세요? 대학교 다니면서 편입 준비하는 거 진짜 개빡셉니다. 사실 휴학생이나 전문대를 졸업한 학생들은 공부 시간이 하루 종일 확보가 되니까 편입 공부를 방해하는 요소가 없잖아요. 반면 재학생은 어떤가요? 일반 편입 공부에만 시간을 쏟기가 힘들어요. 대학교가 개강을 하면 OT부터 MT, 대학교 축제, 조별과제, 시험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편입 공부에 집중을 하려고 해도 학교가 계속 신경 쓸 거고 학교를 다녀오고 나면 에너지가 많이 소모돼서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공부 시간도 절대적으로 부족하죠. 잠을 줄여서라도 편입 공부 시간을 더 내면 된다고요. 일단 잠을 줄이게 되면 두뇌 회전이 잘 안 돌아갑니다. 그리고 수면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공부를 하다가 계속 졸게 되고 진도는 못 나가고 시간은 시간대로 낭비를 하고 이거 악순환이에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편입 카페 수강후기에서 봤던 대학교 병행해서 합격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진짜 존경해야 됩니다. 뭘 해도 성공할 분들이에요. 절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아무튼 재학생이 편입을 준비하기 어려운 이유를 요약하자면 편입 공부 이외에 사용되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편입 공부를 하기 어렵다는 게 가장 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재학생들도 편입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매년 대학교를 다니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합격한 학생들이 꽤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준비해보세요. 더 이상 부가적인 것들에 시간 빼앗기지 않고 편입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편입 지원 자격을 갖추는 방법으로는 대학교를 2년 동안 다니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의 방법으로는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학위를 취득하는 제도라서 이걸 통해서도 편입 자격 요건을 갖출 수 있어요. 학점은행제를 통해 80학점만 취득하시면 돼요. 그러면 2년이 아닌 1년만 해도 편입 자격 요건을 갖출 수 있어요. 심지어 온라인으로 말이죠. 온라인으로 가능하다 보니 대학교와 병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대학교와 학점은행제를 병행하라는 겁니다. 대학교랑 학점은행제를 같이 병행해요? 이거 이중학적에 걸려서 불이익 받는 거 아닌가요? 이중학적에 전혀 걸리지 않아요. 대학교는 고등교육법이고 학점은행제는 평생교육법을 따르기 때문에 학교를 다니면서도 학점은행제를 할 수 있습니다. 대학교랑 학점은행제를 같이 한다고 둘 다 신경 써야 하는 건 아닙니다. 최종적으로는 학점은행제로 지원 자격을 갖추는 거라서 대학교 과제, 시험, 출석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온라인으로 학점을 취득하면서 편입 공부에만 집중을 하세요. 사실 재학하면서 병행하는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건 휴학을 하고 학점은행제를 하는 겁니다. 대학교를 가지 않고 집에서 온라인으로 학점을 따면서 남는 시간에는 하루 종일 편입 공부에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학교마다 휴학할 수 있는 기준이 좀 달라요. 어떤 학교는 최소 1년을 채워야 휴학이 가능한 학교가 있고요. 또 어떤 학교는 바로 휴학이 가능한 학교도 있으니까 이건 한번 알아보세요. 이미 학교를 다니고 있는 분들 중에는 휴학이나 재학을 하면서가 아니라 학교를 자퇴하려는 분들이 계세요. 이 학교를 다니는 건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신 거겠죠. 자퇴를 한다면 대학교에서 이수했던 학점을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 편입이 아니라 학사 편입까지도 할 수 있어요. 학사 편입이 유리한 건 알고 계시죠? 잘 모르신다면 학점위키에 있는 이 영상을 참고해보세요. 만약에 내가 2학년 1학기까지 다녔고 가지고 있는 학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학점은행제로 끌고 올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로 140학점을 채우면 학사 편입을 할 수 있어서 학사로 지원할 수 있어요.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학생은 전적대에서 36학점을 가지고 중퇴한 학생입니다. 자퇴를 했으니 36학점을 학점은행제로 끌고 왔고 학사학위 요건에 맞게 140학점을 채워서 학사 편입 전형으로 응시했습니다. 가지고 있는 학점이 0학점이라면 1년 만에 학사 편입은 불가능하지만 일정 학점이 있고 자퇴가 가능하다면 1년 만에도 학사 편입은 가능하니까 한번 고려해보세요. 혹시 제가 휴학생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학점은 합칠 수 없나요? 네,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자퇴를 해야만 학점은행제로 대학교 학점들을 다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여기까지 대학교와 학점은행제를 병행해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무조건 학점은행제를 통해 편입을 준비하라는 건 아니지만 대학교를 다니면서 준비하는 것보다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현재 본인이 학점은행제와 대학교를 병행할 의향이 있거나 자퇴를 해서 학점은행제로 끌어올 의향이 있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현재 상황에 맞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